안녕하세요, 이호재입니다. 드디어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가 끝이 난 가운데 이십일 대 대통령은 이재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내세운 공약만 현실화가 된다면 그동안 한국에서는 제도권 밖에 머물렀던 가상자산 산업이 본격적인 제도화를 통해 성장 기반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그 해답을 여기 이 영상에 모두 담아왔습니다. 함께 시청하시면서 우리 모두 부자가 되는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코인 투자로 앞으로의 남은 인생 꽃길만 갈 수 있게 하는 방송 이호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한 번쯤은 그런 생각 해보셨을 겁니다. 나는 업비트, 빗썸, 바이낸스 이런 대형 거래소를 통해서 최대한 안전한 코인 투자 방식을 선택하고 있는데 어째서인지 수익 낼 확률은 자꾸만 줄어들고 오히려 계속 물리거나 손절을 해야 하는 마이너스 상황이 발생되는지 계속되는 하락장이며 알트코인 불장이 찾아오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어느덧 이 년이 다 되어가는 시간 동안 이동조차 없는지, 내가 이천구 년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비트코인을 샀을 텐데 이천십오 년 사십만 원에 불과했던 비트코인 지금 사놨더라면 모두가 그저 투기에 불과하다, 가치가 없다며 비트코인을 조롱했던 약 십오 년 전 우리 돈으로 일 원가량에 출시했던 비트코인을 백 원어치, 즉 백 개만 구매해놨더라면 현재 기준으로 그 값어치는 백오십억이라는 엄청난 돈이 되어 내 통장에 들어있을 겁니다. 여기서 저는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처럼 우리 같은 서민들도 한순간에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그 투자 기회를 앞으로 살면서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내 집 마련, 토끼 같은 자식들 남부끄럽지 않게 키울 수 있는 경제적인 자유, 앞으로 우리 인생에서 꿈같은 행운을 다시 잡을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을 삼 개월 후에 다시 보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두 분류로 나뉘어질 겁니다. 왜 그때 이 영상을 믿지 않았을까? 혹은 그때 이 영상을 본 것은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었다. 비트코인의 아버지 나카모토 사토시가 마지막으로 남겨둔 비밀, 지금부터 코인의 역사를 새로 쓰게 될 비알씨 이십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특별기획방송 나카모토 사토시의 특별한 선물 지금 시작합니다. 수백, 수천만 원 힘들게 직장 다니면서 모아둔 돈 투자해서 운이 좋아 수십 배의 수익을 내면 또 오를 만한 종목을 공부하고 찾아야 된다는 불편함과 손실에 대한 두려움이 함께 몰려오고, 투자한 종목에 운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물려서 수개월 혹은 수년간 상장 폐지 불안감에 떨면서 밤마다 잠을 설쳐야 되는 날들을 보내게 되죠. 오늘 소개할 비알씨 이십 코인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선물 같은 테마 종목이 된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꼭 잡아야 하는 큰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은 나카모토 사토시의 특별한 선물 비알씨 이십 편을 만나보고 계십니다. 작은 소액의 투자금으로 수십, 수백 배를 넘어 수천 배의 수익까지 노릴 수 있는 인생 역전 테마주 비알씨 이십이란 과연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하실 겁니다. 영상 시작 전 꼭 보셔야 하는 필수 공지 잠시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종목 추천을 빌미로 시청자에게 접근해서 금전요구 혹은 후원을 유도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를 뜨겁게 달궈줄 초대형 테마주, 수십조의 시장을 끌고 갈 비알씨 이십의 탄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비알씨 이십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있습니다. 이티에프라는 건 저녁 뉴스에도 소개되다 보니 자주 듣고 있는데 이게 정확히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티에프가 뭐냐? 특정 지수 또는 가격의 수익률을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가 되겠는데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주식과 같은 방법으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즉, 장중 거래 시간의 전화주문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를 사용하여 실시간 매매가 가능한 펀드를 이야기하는 거죠. 일반 펀드 대비 투자 비용이 낮다는 점, 상품의 투명성이 높고 소액 분산 투자가 가능한 점, 일반 주식처럼 언제든지 쉽게 매매할 수 있어서 환급성이 뛰어난 점을 볼 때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은 장기적인 관점을 기준으로 코인 시장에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쉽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트코인에 누구나 접근하기 쉽고 투자하기 쉽게 된다는 것, 즉 투자자와 투자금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을 암시하는 대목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럼 제가 이티에프 이야기를 먼저 꺼낸 이유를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비알씨 이십이 비트코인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도 당연히 존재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제가 역으로 시청자분들께 질문을 드려볼게요. 당장 일 년 전만 하더라도 비트코인 삼십 케이, 우리 돈으로 삼천구백만 원까지도 하락할 수도 있고 모든 지표가 암흑기를 바라보고 있다는 전세계 전문가들과 언론들의 합작, 이 자료들 때문에 개미들은 오천만 원 언저리를 횡보하는 비트코인과 그에 휘둘리는 알트코인들의 투자를 망설였고 오히려 현금 보유해야 한다는 의견들이 압도적이어서 코인 시장 망했다는 소리가 여기저기서 튀어나왔는데 말이죠. 그렇게 전세계 수십억 개미들을 뒤흔들어 놓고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바로 이티에프 승인 후 트럼프 당선 이후에 순식간에 일억을 넘어 일억 오천을 훌쩍 뛰어넘었었죠. 아니, 지금 뭐라도 잡아야 되는데 비트코인을 못 잡았으면 알트코인이라도 잡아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렇게 초조하고 나만 수익 못 내고 바보 될까봐 짜증까지 나는 현상이 발생했었습니다. 매번 내가 즐겨보던 코인 유튜버 말 듣고 현금 보유한 내 자신이 미워지는 순간이 다가오죠. 자꾸 떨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라, 현금 보유해야 한다, 이런 소리들 많았잖아요. 이걸 맹신하고 투자를 주저했다. 결국에 다 놓쳤다. 제가 이런 분들의 사연을 최근 이 개월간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은 이억도 넘어갈 텐데 지금 대체 어떤 코인을 잡아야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지금 뭐라도 잡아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지켜보던 코인들은 죄다 올라버리거나 완전 하락해서 머릿속도 복잡하고 판단을 잘 못하겠다, 이런 생각 당연히 드실 거예요. 제가 방송마다 차트만 믿고 매매하시는 거 정말 위험한 방식이다. 차트는 그때그때 단타로 자금 움직일 때만 적용해야 되는 공식이고 투자는 시장 전체의 흐름을 봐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뭐 안타깝더라고요. 그때 제 말 들으시지 그랬어요. 이렇게 이제 와서 이야기한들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우리 지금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미 오른 코인들 쳐다보실 필요 없이 아직 많이 알려지지도 않았고 섣불리 접근도 못하고 있는 테마주 비알씨 이십을 들고 온 겁니다. 작년 하반기를 시작으로 제 시청자, 구독자분들은 이미 이 비알씨 이십 테마로 많은 수익을 가져갔을 텐데요. 비알씨 이십 대체 뭐길래 잡아야 하는 것이냐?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이유 대체 무엇이냐? 이 부분들을 오늘 쉽게 핵심만 짚어가며 상세히 알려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한눈 팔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우리가 이 피 같은 돈을 투자해야 할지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비알씨 이십이 무엇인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비알씨 이십 토큰 표준은 비트코인 블록체인을 위한 실험적인 대체 가능 토큰 표준으로 도모라는 익명의 on-chain 분석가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만들었습니다. 이더리움의 이알씨 이십에서 영감을 받은 비알씨 이십 토큰은 개발자가 Ordinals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대체 가능한 토큰을 생성하고 전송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나 이알씨 이십과 달리 비알씨 이십 토큰은 smart contract를 사용하지 않는데요. JSON 데이터, 즉 JavaScript Object Notation의 Ordinals 각인을 활용하여 배포, 발행, 전송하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 일 기준으로는 만 사천이백 가지의 토큰이 오알디아이를 비롯한 비알씨 이십 표준을 사용하여 발행이 되었습니다. 이 도모라는 익명의 개발자는 현재 제이의 나카모토 사토시 혹은 사토시의 부활로 불리고 있는 새로운 영역의 창시자인데요. 이 도모가 비알씨 이십이라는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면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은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Ordinals를 활용하면서도 사토시의 특정 형태의 텍스트를 기록함으로써 토큰을 발행하고 전송할 수 있는 정말 처음 보는 표준점이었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삼 년 사월부터 큰 인기를 이끌었는데 사월만 해도 inscription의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급기야 오월 팔 일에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완결되지 않은 transaction이 사십여만 개가 쌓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모두 알고 계시는 바이낸스 거래소가 비트코인의 입출금이 중단되는 말도 안 되고 웃지 못한 해프닝이 벌어졌는데요. 마치 사토시의 부활을 연상시키는 수수께끼 개발자 도모는 이더리움의 이알씨 이십 토큰에서 영감을 받아 혁신적인 토큰 표준인 비알씨 이십을 나타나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비알씨 이십이 Ordinals 프로토콜 출시를 배경으로 등장한 만큼 지난 영상에서부터 제가 계속 언급하고 있는 Ordinals 프로토콜에 대한 이해도가 약간은 필요할 거라 생각해서 Ordinals 이야기도 잠깐 해본다면, 오디널스 프로토콜은 비트코인의 최소 단위 사토시의 데이터를 첨부해서 일종의 엔에프티를 만들 수 있게 구현한 기술입니다. 일 비트코인은 일억 개의 사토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 여기서 각각의 사토시에는 순서대로 번호가 자동으로 매겨지는데 이때 매겨지는 번호를 오디널스라고 합니다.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머인 케이시 로더머가 바로 이 특성을 이용하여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만들어낸 것이 바로 오디널스 프로토콜입니다. 비트코인의 초창기였던 이천십사 년도에도 비슷한 아이디어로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적이 있었는데 당시에는 블록이 최대 팔십 바이트의 데이터밖에 담을 수 없었기 때문에 실현이 불발됐었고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세그윗 업그레이드와 이천이십일 년 탭루트 업그레이드가 추가되면서 이천이십삼 년이 되어서야 구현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어려운 이야기가 많아지는 점 지루하실 것 같아서 조금 단순하게 결론을 추려서 말씀드린다면 비알씨 이십 토큰은 대부분 오디널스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유통되기 때문에 비알씨 이십의 알파와 오메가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잠깐 어려운 내용으로 시작해서 지루하셨을 텐데요. 이제부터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수익과 연관된 종목들의 이야기가 되겠죠. 이더리움을 통해 세상에 나온 이알씨 이십 들어보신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해당 관련 토큰은 당장 업비트만 켜서 보셔도 엘프부터 골렘, 파워렛저, 체인링크 등 굵직굵직한 종목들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얼마에 출시됐고 지금까지 얼마나 큰 폭의 상승이 있었는지 찾아보시면 아마 눈이 휘둥그레지실 겁니다. 타코인들과 비교해도 뒤늦게 출시된 종목들도 더 빠른 속도로 상승을 해왔기 때문에 이알씨 이십에 속한 테마가 얼마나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었는지 예전부터 코인 투자를 길게 이어오신 분들이라면 지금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관건은 재미가 너무 없죠. 이알씨 이십 테마는 너무 방대해졌고요. 코인 투자 형태로 남아버렸기 때문에 초창기에 거두어들인 수익은 하늘이 무너지지 않는 한 기대할 수 없게 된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 한 가지 있죠. 초창기, 최초, 처음을 말하는 단어가 되겠는데요. 이 초창기에 투자한 사람들은 대부분 큰 수익을 가져간다는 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데요. 그 초창기에 위치한 테마가 이제 갓 태어난 이 비알씨 이십 토큰 표준이 된다고 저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수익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들이 있다고 수많은 전문가들도 예측하고 있습니다. 비알씨 이십에 해당하는 종목들 역시 너무나 많습니다. 수십, 수백 가지를 훌쩍 넘어버리는 종류들, 이것 때문에 사실 비알씨 이십에 해당하는 종목들 아무리 검색해봐도 이 중에 뭘 골라야 할지 당최 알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중 딱 한 가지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기 위해 가져왔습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카모토 사토시와 아주 깊은 연관이 있는 비알씨 이십 표준 종목이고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도 가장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더 매력적인 것은 이 코인은 앞으로 코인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부터 비트코인의 가격, 글로벌 경제 요인까지 미래 가치에 통합을 할 수 있는 상징적인 종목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상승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지금 이 종목을 다루는 유튜버도 거의 본 적이 없고요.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조용히 본인들만 매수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가 정보를 접할 수 있는 방법은 인터넷 검색으로도 거의 미미하니까 더 매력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저는 이 코인을 시청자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비알씨 이십 관련 이 종목, 나도 코인명이 뭔지 알고 싶다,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한 신청만 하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꼭 잡아야 할 비알씨 이십, 수백, 수천 배 상승이 예측되는 그 대장주 종목 신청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잘 따라오세요. 지금 화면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발송해주세요. 공일공 삼구삼삼 구삼육이 신화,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삼구삼삼 구삼육이 신화. 그럼 제가 이 문자 제 폰에 스팸 문자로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 후 바로 이 코인명과 거래소 정보까지 문자 보내신 모든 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이 코인 최소 십만 원만 투자하면 일억까지 만들 수 있는 코인이라고 정말 제가 채널 걸고 장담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이런 좋은 정보 너만 알고 있지 왜 공유하냐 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저도 예전에 코인 투자 실패로 술에 쪄들어 살면서 안 좋은 생각까지 해봤었습니다. 지금이야 좋은 사람들 만나서 투자도 배우고 이제서야 수익이 조금씩 나고 있는데요. 투자 실패하고 모든 걸 잃었을 때 그 심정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 이렇게 유튜브 같은 영상 콘텐츠 공유가 활성화만 됐어도 벼랑까지 벌리며 힘들지 않았을 텐데 라고 가끔 생각하곤 합니다. 여러분, 저같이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는 사람도 이렇게 다시 일어났습니다. 지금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 진짜 힘든 사람도 분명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제가 꼭 그렇게 되게 옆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 모든 꽃은 흙 속에서 피어난다는 명언이 있듯이 그동안 손해보셨던 부분 흙처럼 다 훌훌 털어버리시고 우리 새롭게 꽃길 인생만 펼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